우리 아이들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중앙에 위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중앙에 맞춰서 다섯 분 네, 나란히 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붙여볼까요? 네, 중앙 기준으로 해서 네, 맞춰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수상 축하드리고요. 왼쪽부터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이공이삼 비저너리 어워즈 아이들 함께하고 있고요. 네, 이번엔 중앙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앙에 봐주시고 또 반갑게 네, 맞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봐서 네, 또 마찬가지로 반갑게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손 하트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플래시가 끊이질 않습니다. 어, 다음 우리 비저너리 타이틀 들고서 네, 다시 한번 예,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잡아주시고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자연스럽게 한번 쭉 보겠습니다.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이공이삼 비저너리 영광의 얼굴들, 네, 아이들이 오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손 좀 흔들어 주십시오. 네, 이공이삼 비저너리 어워즈. 네, 타이틀을 들고서 네, 아주 귀엽고 예쁜 포즈 그리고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왼쪽도 해주세요.
네, 네, 가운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우리 가볍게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손하트. 네, 좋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 좀 봐주세요.
네, 오른쪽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역시 네, 엄청난 인기로 네, 오늘 또 플래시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왼쪽도 하트 해주세요.
네, 왼쪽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왼쪽도 어, 예, 좀 더 풀어진 표정으로 네, 촬영에 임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토끼 포즈도, 토끼 포즈도.
네, 네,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가운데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오늘 기분 좋은 날이니까 또 환히 웃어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저너리 어워즈 수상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당연한 결과지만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공이삼 비저너리로 선정된 소감 한 말씀과 그리고 올 새해 이제 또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그 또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신다면요.
어, 일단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돼가지고 일단 너무 영광이고요. 네, 이천이십삼 년도 네, 이천이십이 년처럼 저희 아이들과 네버랜드가 어, 함께 많이 만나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올해도 정말 기대가 되는 네, 소감 또 그리고 어, 어떤 각오의 한 말씀이었고요. 어, 그러면 이공이삼 계묘년 새해 각오를 또 들어보고 싶은데 올해 또 주인공이 있다고 해요. 네, 토끼띠, 네, 우리 우기님이 네, 올 한해 어떤, 어떤 또 각오로 임하실 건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내년에는 토끼띠, 검은 토끼띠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제가 또 토끼띠여가지고 정말 좋은 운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도 저희 아이들 더더욱 좋은 운을 받아서 우리 아이들 멤버들까지 다 이렇게 좋은 운으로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 저희 아이들 다시 한번 찢어 찌겠습니다. 네, <laughs> 찢어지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아, 찌겠습니다.
아, 찢을 겁니까? 이천이십삼 년 찢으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네네.
이게 또 검은 토끼의 해니까 오늘 또 블랙 의상으로 네, 한껏 또 멋을 주신 것 같아요. 네, 너무 멋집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뭐 사전에 또 질문을 좀 드렸었는데 아이들의 독창성을 대표하는 한 단어를 얘기하자면 네, 뭐가 있을까요? 네, 어떤 분이 대답하시겠어요? 오, 예, 리더. 네.
어, 네. 저희 아이들의 좀 독창성은 사실 비슷한 말일지도 모르겠는데 저희 각각의 좀 개성인 것 같아요. 네, 저희 팀은 어, 한 팀이지만 뭔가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보여주고 또 그 다섯이 합쳐서 그 개성을 보여주는 게 저희의 좀 독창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예, 뭐 정말 멋진 답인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다섯 분이 함께 또 활동하는 그룹이니만큼 예, 각각의 어떤 개성을 잘 살려준 것이 어떤 독창성의 힘이다, 예, 원천이다 라는 얘기 잘 들었고요.
네.
어, 우리 또 소연님이 꼽은 우리 어, 개성, 예, 각각의 개성이라고 하니까 앞으로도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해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픈하우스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비저너리 어워즈 영광의 주인공 아이들 인터뷰 했습니다.